오늘은 열왕기상 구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칠 년 동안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사히 잘 마치고 하나님 앞에 그 성전을 봉헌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성전은 여호와께 드리는 처음으로 드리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성전이었어요. 원래는 출애굽 이후에 시내산에서 받은 그 모습대로 모세가 성막을 건축하고 난 뒤에 사백팔십 년이 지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성막 텐트에서 사백팔십 년 동안 지내시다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을 완공하고 난 다음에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전 건물에 들어가게 되었다. 하나님의 거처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봉헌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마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셨을 때 솔로몬이 참 많은 기대를 했었을 겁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성경 말씀에 보니까 기브온에서 나타난 것과 같이 솔로몬에게 나타났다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럼 기브온 혹시 기억나십니까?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린 적이 있죠. 일천 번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기브온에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솔로몬이 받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지혜였습니다. 이 세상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지혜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천 번제를 드렸을 때 기브온에서 나타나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을 드렸을 때 기브온에서와 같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얼마나 내심 기대했겠습니까? 그때 일천 마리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셨으니까 하나님께 수만 마리의 양을 드리고 내가 이 아름다운 성전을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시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바로 복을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었냐면 사 절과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 솔로몬에게 요구하셨던 것은요, 다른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기브온, 이, 이 솔로몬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 앞에 기브온에서 일천 마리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셨죠. 그리고 십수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 모습을 보면서 복을 주신 것이 아니었어요. 어린 아이가 있을 때 어머니한테 와가지고 아, 어머니 정말 사랑해요 라고 얘기하면서 호주머니에 있었던 과자 부스러기를 꺼내가지고 어머니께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린아이한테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 살, 네 살짜리 있는 애가 그러면 어이구 이런 걸 주냐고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런데요, 나이가 훌쩍 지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애도 낳았습니다. 장성했어요. 어머니한테 와가지고 어머니 아이고 이거 좀 드십시오. 호주머니에 있는 과자 부스러기를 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지 않죠. 어린아이 때 했었던 행동과 장성했을 때 했었던 행동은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처음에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는 일천 마리 번제를 드림으로 그 마음을 기쁘게 여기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성숙하고 자라면서 그에게 동일한 것을 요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었냐? 사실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이 사무엘하 칠 장에 나와 있었던 다윗 언약을 생각나게 하거든요. 다윗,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제가 성전을 건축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만 받겠다. 너의 아들을 통해서 지을게 될 것이다. 그런데 너는 그 마음을 통해서 너가 너의 있는 후손들에게 왕위가 넘겨지게 될 것이다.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따라서 살아가라. 그럼 내가 너에게 이런 언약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이미 사무엘하 칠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솔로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열왕기상 구 장에서 네가 내 말을 듣고 따라간다면, 내 율례를 지키고 살아간다면 내가 너에게 이 양이, 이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일천 마리 번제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오직 다윗처럼 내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지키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겁니다. 네가 이것을 지키면 내가 너에게 복의 복을 더할 것이다. 반대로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육 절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지금 이 성전을 아무리 아름답게 건축하고 내가 이 성전에 머물러 있는다고 너희에게 이야기했다 할지라도 너희가 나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내 계명을 지키지 않고 내가 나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그 앞에서 경배하면 나는 네게 준 모든 것을 끊어버릴 것이다. 내가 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버려버릴 것이다. 내 앞에서 던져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들을 섬겼을 때 바빌로니아를 통해서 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멸망되는 일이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솔로몬은요, 어쩌면 지금 하나님을 만났을 때 보상 심리가 있었을 겁니다. 기브온에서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 나에게 복을 주셨던 것처럼 내가 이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고 내가 양을 수만 마리, 소를 엄청나게 많이 하나님께 드리면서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복을 주시겠지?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네가 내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가? 네가 나를 신뢰하며 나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정말 아름답게 세워졌지 않습니까? 이제 더 아름답게 하려고 우리 여러 가지 공사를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에 걸쳐서 이제 진행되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내가, 아, 내가 헌금을 많이 들여가지고 이것을 고치는데 헌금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겠지? 이렇게 열심히 아름답게 해놓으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 책임져 주시겠지?
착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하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전을 이쁘게 고치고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좋은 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가가지고 이것이 금빛으로 다 둘러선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기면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질 것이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고 경배하면 너에게 준 그 모든 것을 끊어버릴 것이고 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네 앞에서 던져버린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있는 우리의 성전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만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행복한 교회가 하나님만을 붙들며 살게 하시고 이 한국 교회가 오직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안일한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무조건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겠지, 하나님께서 무조건 나를 지켜주시겠지 라는 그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만을 붙들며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